자, 4번이야. X에 대한 2차 방정식 이것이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가질 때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있어. 근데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건 판별식 d가 0이어야 되는데 지금 뭐 얘가 짝수잖아. 그럼 뭐 4분의 d를 쓰면 되겠지. 따라서 4분의 d라고 하는 건 b prime 얼마? a 마이너스 3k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에 9k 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b가 0이 된다고. 정리해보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, 3에 6a의 k 더하기 3, 3은 9k의 제곱 마이너스의 9k의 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b 9k 제곱 9k 제곱 날라가고, 그래서 얼마? A제곱에다가 a제곱 하다가 얼마? a 있는 거는 마이너스 6k의 a 더하기 2k 마이너스 b가 되는데 우리가 뭐 얘가 뭐래? K 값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데 k 값에 관계없이 그럼 k 있는 거 k 있는 것끼리 묶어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럼 k 있는 것끼리 묶어보면 k가 얼마? 마이너스 6 더하기 2의 k고 k 없는 거는 a제곱 마이너스 b 판별식 d가 뭐 0이 돼야 된다고 임의의 k 값에 관해서. 그럼 얘가 0 되고 얘가 0 되겠지. 그치? 그러면 6a였지. 맞지? 따라서 우리가 뭐 여기 있는 값이 0이 0 되려면 마이너스 6a 플러스 2는 0가 돼야 되니까 a라고 하는 건 6분의 2, a라고 하는 건 6분의 즉 3분의 1이 되면 되고 3분의 1 여기다 넣으면 맞지? 3, 3은 9분의 1 마이너스 b는 0이니까 b라고 하는 건 뭐 9분의 1이겠네. 그래서 a 값, b 값이 나오지. 그럼 a 더하기 b의 값을 물어보지. 두 개 더 해버리면 얼마? 얘는 9분의 3이고 9분의 1을 더하니까 9분의 4가 되겠네. 따라서 합은 얼마? 9분의 4. 따라서 답은 4번. 됐나? 끝.